안녕하십니까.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. 오늘은 죽정리에 있는 논을 소개하겠습니다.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논인 것 같습니다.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
죽정리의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도로 옆에 있는 토지입니다. 포장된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는 논매매입니다. 주변에 전원주택은 두 채 들어와 있습니다. 멀리 고압선이 보이기는 보입니다. 하지만 거리는 상당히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. 남향으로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위치가 논 중앙쯤 됩니다. 이 부분에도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. 아주 조용하고 깨끗한 동네입니다. 오늘 매매할 논입니다. 중간에 논둑이 좀 일 미터 정도 되는 논둑이 있습니다. 날씨가 오늘 시원하고 참 좋습니다. 양쪽으로 산이 있어 정말 공기는 시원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또랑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도 산이 있고 왼쪽에도 산이 있습니다. 남향으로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. 벼가 조금 있으면 많이 익을 것 같습니다. 저 앞쪽에도 동네가 있습니다. 논 모양도 거의 정사각형 비슷합니다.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장기면 죽정리에 있습니다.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. 중개 대상물 종류는 토지입니다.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은 이천오십팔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이 평입니다. 도로는 지적도상 포장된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. 도로는 국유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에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 퍼센트로 전원주택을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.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. 매매금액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.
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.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구십오. 등록번호 사이공이 일이삼육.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칠 공공일오.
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